안녕하세요. 마음테라피의 성연순 목사입니다. 아, 마스크가 일상이 되어버린 요즘 답답하고 힘든 가운데서도 잘 살아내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응원하면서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 주제는 관계는 마음이다 입니다. 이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의 속은 모른다라는 그런 말이 있죠. 어, 열 길 물속은 요즘 장비가 잘 발달되어서 물속에 들어가지 않아도 어, 그 물속을 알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길 사람 속은 볼 방법이 없어서 어렵다고 해요. 어, 사람은 다 비슷한 것 같아도 어, 다 다릅니다. 아, 화성에서 온 남자와 금성에서 온 아, 여자라는 책 아, 다들 아시죠? 아, 서로 처음에는 달라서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결혼까지 했죠. 그런데 살다 보니까 이 다른 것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아, 이렇게 서로 좁힐 수 없는 차이가 존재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얼마나 다르면 다른 별에서 온 존재라고까지 할까요? 부부는 이렇게 아, 다른 두 사람이 만나 결혼으로 맺어지는 관계입니다. 어디 부부뿐이겠어요. 아, 남녀 차이, 아니 사람과 아, 사람은 서로 많이 다릅니다. 어, 내향적이거나 외향적이거나 그리고 또 어, 이성적이거나 어, 감성적인 타고난 성격 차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관계는 아, 우리가 서로 많이 다르구나. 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아, 사십 대 초반의 여성이 있어요. 아, 이분은 어느 작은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 사람들하고 함께 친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어, 작은 선물도 하고 또 아이를 안고 오면 그 아이도 봐주고 가방도 들어주고 마트에 간다 그러면 같이 동행해주고 아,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시간을 아낌없이 아, 이 인간관계를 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사실 이분도 아이가 있어요. 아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관계를 잘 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의 시간을 투자한 거죠. 그런데 어떤 한 분이 어, 이 모임에 안 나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이야기가 충격적인 거예요. 아, 이분이 그렇게 헌신껏 했는데 이분이 너무나 아, 배려하고 신경 쓰는 그 부분이 힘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 이분이 이 모임에 안 나오겠다 이렇게 했다는데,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관계를 맺으려고 했던 이분은 너무 충격이죠. 내가 자기한테 어떻게 했는데, 내가 자기한테 최선을 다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신을 할 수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한테 잘해주는 마음은요, 정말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아, 그러나 잘해줘도 그 사람의 성격이 어떤 성격인지, 뭐 혹은 비가 오는 날을 좋아하는지 비가 오는 날을 싫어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어, 상대 파악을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의 방식이 아닌 내 방식대로 상대에게 해주게 되면 점점 멀리 달아날 수 있어요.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르죠. 성향에 따라 다릅니다. 아, 과일로 한번 예를 아, 들어볼게요. 어, 포도를 좋아하는 아빠가 있습니다. 이 아빠는 과일을 살 때마다 포도를 꼭 빼놓지 않고 삽니다. 거기까지는 참 좋아요. 그런데 포도를 사가지고 와서 가족들에게 얼마나 맛있는 포도인데 한번 먹어보라고 자꾸만 강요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내는 포도를 그렇게 아, 즐겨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하나를 따서 껍데기를 벗겨야 되고 그 안에 씨를 빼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번거로워서 어, 포도 먹는 것을 아주 불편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하나씩 따서 어, 주는 거예요. 먹어보라고. 자, 그 마음은 너무나 감사하죠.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니까. 그러나 아내의 성향이 어떤지, 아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상대방을 알고서 어, 배려한다면 어, 더 큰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아, 가난한 가정에서 오남매 맞이로 태어난 장남이 있습니다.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어, 그래서 그 동생들을 공부시키고 결혼할 때까지 헌신하면서 뒷바라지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나이가 사십이 훌쩍 넘었어요. 그런데 동생들은 어, 고마워하기는커녕 어, 당연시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내가 자기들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공부도 시키고 결혼도 시켰는데 어, 이렇게 나를 무시한다라고 무척 화를 어, 냈습니다.
그러니까 동생이, 동생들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어, 형은 형의 인생이 있는데 어, 형의 인생을 잘 살아가면 되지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어, 배신당하고 또 화가 나서 속상했다는 겁니다. 어, 당연히 속상하시죠. 먹을 거 입을 거 어, 제대로 먹지도 않고 동생들을 위해서 어, 뒷바라지를 해오고 또 결혼까지 이렇게 늦어졌잖아요. 근데 동생들이 어, 형 인생 형이 살아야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니까 참 속상할 법도 합니다. 아, 내가 이만큼 고생하고 헌신했다는 이 형, 어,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내 방법이고 내 생각입니다. 그 상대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천천히 시간을 두고 어, 서로를 알아가야 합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그래야 이 관계의 충돌이 혹 오게 되면 해결할 방법을 찾을 수가 있어요. 아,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다가가야 피할 것은 피하고 또 좁힐 것은 좁혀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알아가는 속도에 맞추어서 호의를 베풀어야 합니다. 아, 사람은 상대에 대해서도 잘 알아가야 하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의 장단점도 알아야 돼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에 대해서도 잘 알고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 우리가 자기 자신을 사실 잘 모를 때가 참 많아요. 어느 가정의 이야기인데요. 어느 가정의 아빠가 식사를 할 때마다 한 자녀를 심하게 꾸중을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음식을 먹을 때마다 첩첩 소리를 내고 먹는다고, 밥을 먹을 때마다 꾸중을 하니까 이 가정이 밥 먹을 때마다 긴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가정에서 자녀들이 성장해서 결혼을 하고 그 아이를 낳는데 손주가 어느 날 두 돌 지났대요. 근데 그 손주가 와서 식사를 하면서 할아버지를 물끄러미 쳐다보더니, 할아버지 첩첩첩 소리 내지 마시고 이 꼭 다물고 이렇게 꼭꼭 씹으세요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첩첩 소리를 낸 거를 자녀들은 학습을 하죠. 부모가 하는 대로 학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도 어, 식사할 때는 그렇게 소리내서 먹는 줄 알고 어, 그렇게 한 거죠. 그러나 애꿎은 자녀만 혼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부정된 자기의 모습을 일컬어서 그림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모습 중에서 자기가 싫어하는 모습이 다른 사람에게 발견되었을 때 화를 내는 것은 자신이 싫어하는 모습의 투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리학에 따르면 사실은 사람은 자신이 가진 여러 가지 모습 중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모습만 자기의 정체성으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싫어하는 그 모습은 자기가 아니라고 부정을 하는 거예요. 어, 이러한 투사를 뒤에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바로 뒷담화입니다. 뒤에서 남을 험담하게 되면 어떤 반응이 나타날지 한번 우리 예담 씨를 모시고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예담 씨가 나와주셨어요. 강의 때마다 이렇게 풍성하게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들으니까 직장에서 이렇게 뒷담화에 대해서 겪으셨던 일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모셨어요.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는 어, 나이대도 좀 다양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러 사람이 함께 근무하다 보니까 어, 인간관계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네.
어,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자신의 실수나 자신의 잘못을 상대방한테 전가하고 자신의 잘못이 드러났을 때는 누가 상사에게 이 이야기를 했느냐, 이게 어, 악의를 가지고 자기를 모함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또 다른 분들한테 자신의 그 변명을 하시면서 그 상대방을 굉장히 모함하고 험담하는 분이 계시는데요.
음. 음.
음, 그분 때문에 직장 내 분위기가 좋아지지 않고 또 서로 오해가 쌓이고 그런 험담이 또 돌고 돌아서 결국 그분한테 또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그런 관계들 가운데 어, 가끔 난처할 때도 있고 그분하고 동조할 수도 없고 <laughs> 그분한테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라고 강하게 요청할 수도 없고 어, 가끔 그분 때문에 퇴사를 생각하시는 동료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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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어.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정작 그분은 <laughs> 퇴사 생각이 없으시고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을 못 하시고 네.
아, <laughs> 아, 네. 잘 모르시는 거죠.
네.
네.
그러면서 끊임없이 주위 동료분들을 험담하고 뒷담화하시는 경우를 예, 겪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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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렇게 지금 이제 계속 진행 중이신 거죠?
네.
아, 네. 참 어려운 일을 겪고 계시는데, 그 어렵고 힘든 얘기를 아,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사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뒷담화는 정말 인간 관계에서 치명적입니다. 사실 뒤에서 나의 험담하는 이야기가 들려오면 기분 좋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차라리 앞에서 정정당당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왜 이렇게 뒤에서 험담하는 것을 좋아할까요? 아, 남에 관해 뒤에서 험담하는 것은 그 남들의 실제 모습이나 가능성이 아닌 자신의 관점에서 결론을 내고 험담을 하는 겁니다. 어, 이는 남을 험담하면 자신의 우월성을 어, 뽐내려고 하는 거죠. 실제로는 큰 열등감을 마음속에 감추고 있는 겁니다. 아, 열등감은 분노라는 감정으로 쉽게 전이됩니다. 아, 그러니까 남들 앞에서 어, 타인을 험담하면서 자신의 그 억눌린 어, 열등감과 분노를 해소하는 것이죠. 자꾸 뒤에서 어, 자기를 험담하는 소리가 들려오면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유, 저 사람 또 어, 자신의 그림자를 붙잡고 시비를 걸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네, 오늘 수업을 정리하겠습니다. 인간 관계를 잘하기 위해서는 나를 알고 상대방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과의 좋은 관계는 긴 시간이 사실 필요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조심스럽게 알아가는 과정에서 그 사람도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음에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